안녕하세요. 와일드블러드 패치 버전 23.010.1이 진행되었는데요. 월요일 피크 시간에 된 걸 보니 급하게 뭔가 많이 바뀌었겠죠. 작지만 불편했던 점, 이번 Shapeshifter 무기 변경점, 추적 컨텐츠 변경점, 짧지만 변경된 점 많으니 확인 바랍니다. 그럼 이번 패치 내용 한번 알아볼까요? 안녕 하세요. 추적 변경점. 많은 플레이어들이 추적의 진행도를 충분히 채웠으며 해당 요소에 관한 활동 전반이 정상화됨에 따라 실버를 drop하던 추가 생명체들이 모두 제거되었습니다. 이는 모든 추적 대상들이 최소한 희귀한 재료를 drop하며 artifact도 drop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Red zone에서는 추적 대상 생명체와 교전 상태인 동안 추적 대상의 전리품이 추적 중인 파티 한정으로 보호됩니다. 추적 파티가 전투에 참여하지 않았다면 전리품은 이제 추적 대상 생명체를 처치한 인원 한정으로 보호되고요. PVP 전투 상태인 플레이어들은 여전히 전리품을 획득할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하세요. Channeling 단계 도중 아군에게 부여된 실비안의 방어막은 이제 방어막이 파괴되거나 아군에게 강제 이동 효과가 부여될 때 모든 효과가 사라집니다. 늑대인간의 출혈 효과는 이제 전투가 끝날 시 종료됩니다. 기타 변경점. 소모품, 음식과 potion을 장착 시 주문 재사용 대기 시간이 시작되지 않고요. 데스크탑에선 이제 게임 창에서 마우스를 밖으로 옮길 시에 활성화된 tooltip이 모두 닫힙니다. 전투 밸런스 변경점. Frost Staff, 모든 Frost Staff, Frost Beam, 데미지 28.72에서 31.5로 증가하였습니다. Quarterstaff, 모든 Quarterstaff, 분리자, 밀치기 거리 12m로 거리 수정됨, 속박 2.5초에서 2.2초로, 데미지 75에서 125로 변경되었습니다. Shapeshifter, 모든 Shapeshifter Staff, 에너지 재생 수치가 6에서 4.5로 변경되었습니다. Prowling Staff, 사악한 휩쓸기, 기본 데미지 120에서 90으로 변경되었고요. 참고로 세 번째 공격의 실제 데미지는 변경되지 않았습니다. 급습, 재사용 대기시간 10초에서 12초로 변경되었고요. 투명 passive, 표범의 투명 경고 효과가 더 명확해졌다고 하네요. Light Caller, 심판, 이제 시전이 방해받지 않고 타격 delay가 1초에서 1.2초로 변경, 데미지 370에서 350으로 타격 delay에 대한 주문 지시 영역이 추가되었습니다. 헬멧, 순수의 두건, 아발로니안 광선 사거리 22m에서 18m로 변경되었습니다. 용병 후드, 울부짖음, 이제 공격 속도가 감소하는 대신 적의 데미지를 4초 동안 30% 감소시키고요. 데미지 20.48에서 62로 증가하였습니다. 또한 둔화 지속시간이 5초에서 4초로 변경되었습니다. 아머, 모든 아머, 상처치료, 이제 데미지를 입을 시 channeling이 방해받습니다. Mage Robe, 제거의 방패, 재사용 대기시간이 40초에서 35초로 변경, 저항력 0.28에서 0.3으로 변경. 신발, 요정비늘 샌들, 천상의 형상, 재사용 대기시간 30초에서 45초로 변경, 변형 delay 1초에서 1.5초로 변경. 추적자 신발, 분노의 점멸, 이제 해당 스킬을 4초 내에 다시 시전할 수 있습니다. 사거리는 10m에서 7m로 변경되었고요. 점멸당 데미지 및 치유 시전량 증가 15%에서 8%로 감소되었고요. 이제 최대 2번까지 중첩됩니다. 데미지 및 치유 시전량 증가 지속시간은 4초에서 4.5초로 증가하였네요. 버그 수정, UI 버그 수정. 안개에서 제작자 숨과 함께 깨어난 무기 정보를 통해 익명인 상대를 확인할 수 있었던 문제를 해결했고요. 이제 길드섬을 다시 포기할 수 있습니다. 전투 상태 전환 버튼을 다시 눌러도 PVP 전투 상태가 취소되지 않던 문제를 해결했고요. 상호작용 가능한 개체 위에 마우스를 올렸을 때만 커서 모양이 갱신되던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월드 맵이나 운명보드를 닫을 때 스마트 클러스터 대결 UI가 일시적으로 사라지던 문제를 해결했고, 길드 모집 설정에서 길드 활동을 편집할 수 없었던 문제를 해결, 시장의 빠른 판매 UI의 비주얼 및 피드백 개선했습니다. 동물을 다시 사육할 수 있을 때도 사육 보너스가 계속 빨갛게 표시되던 문제를 해결했고요. 은신처 상자 로그에 접근할 수 없었던 문제와 골드마켓 UI가 열려있는 상태에서 플레이어가 창을 이동하고 전환할 수 있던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Shapeshifter artifact가 잘못된 시장 카테고리에 나타났던 문제를 해결했고, tier 3 Prowling Staff가 받을 수 있는 보상이 없음에도 전문화 보상을 제공하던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주문 수정, 대거, 죽음의 휘두르기가 여러 적에게 적중할 때 여러 stack이 부여되지 않던 문제를 해결했고요. Demon Armor, 악령의 보호가 중단될 수 있었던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모바일 수정, 일부 탈것 스킨이 잘못 표시되던 문제를 해결했고, 비살상 20대 20 크리스탈 리그 매치가 권력을 부여하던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이제 모든 책 상자에 지혜의 서적이 최소 하나는 포함되고, 서버의 연결이 끊기고 다시 연결되는 도중 서버가 재시작하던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서로 다른 tier의 끈끈이 potion이 데미지 debuff를 중첩시킬 수 있었던 문제를 해결했고, 아발로니안 던전의 게이트 동력원을 이제 모든 무기 유형으로 공격할 수 있습니다.
나무 요정의 상이 불러낸 주문의 범위가 보이지 않던 문제를 해결했고요. 그래픽, UI, 지형, 음향, VFX, 현지화에 관한 추가적인 점을 수정했습니다. 동부 서버 기준 월요일에 패치를 진행했고요. 심지어 사람들이 많이 접속하는 피크 시간에 패치를 진행한 것으로 보아 굉장히 급하게 진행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내용을 보시면 알겠지만 overspec 장비와 그 서브들의 nerf, UI 등 이런 문제들은 둘째치고 서버 재시작, shapeshifter 무기들의 버그, 크리스탈 매치에서의 권력 부여, 그리고 추적 컨텐츠의 설계 미스 등 바로 잡아야 될 게 많았던 상태였던 걸 빨리 잡으려고 이번 패치 진행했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근데 여기서 더 중요한 건 여타 게임들보다 문제점을 인식하고 모니터링하고 바로 잡으려는 실행력이 정말 빠르다는 거. 그 부분에 포인트를 두는 게 올바른 관점이 아닌가 싶고요. 이 부분은 정말 게임이 더 발전할 가능성이 있다는 걸 말해주는 게 아닌가 싶네요. 자, 그럼 다음 패치에 더 좋은 내용으로 오겠습니다. 또 봐요.